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어제 시험 봤던 제79회 TAT 2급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외부에 일이 있어서 라이브나 이런 걸 못 해드렸고 오늘 해요. 자, 이론인데, 자, 우리 아시겠지만 실기를 먼저 하셔야죠. 실기, 실무, 실기 수행평가, 실무 수행평가를 먼저 한 다음에 이론을 하셔야 돼요. 이론이 10개밖에 안 되니까 후딱 하고 가야지 라고 했다가 한두 개라도 못 풀거나 막히면 그때부터 손 떨리고 가슴 떨리고 머리 하얘지고 이러면서 실기할 때, 실기가 70점인데, 그리고 막말로 나중에 시간이 부족하면 실기는 찍을 수가 없잖아요. 물론 뒤에 그 비대면 시험 되면서 찍는 게 있긴 있지만 그냥 무턱대고 찍어야 되죠. 근데 시간이 없으면 이론은 어쨌든 빨리빨리 찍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실무는 찍기가 어려우니까 이론을 나중에 하는 게 좋습니다. 아셨죠? 넘어갈게요. 1번 갑니다. 위에 건 뭐 알아서 보시겠고, 1월부터 12월 세법. 자, 넘어가고 일반기업회계 기준이에요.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 아니고, 자, 재무제표의 기본 가정에 대한데 뭐에 대한 설명이냐? 계속 경영활동을 청산, 때려치는 거죠. 정리하는 거지. 청산하거나 중대하게 축소시킬 의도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이미 얘기 끝났죠 벌써. 청산이 요구되는 상황도 없다고 가정한다. 뭐에 대한 거다? 계속기업, 계속기업의 공준. 기본 가정을 다른 말로 회계 공준이라고도 해요. 회계 공준이라고도 한다. 전제, 기본 가정, 전제 조건, 전제. 계속기업 이거 끝났죠 이미. 그 다음 기업 실체의 목적과 의무를 이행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장기간 계속될 거라는, 계속기업의 공준. 회계의 주체는 기업 자체다. 기업주가 아니라 기업 자체다. 그리고 기간별로 잘라서 해라. 이런 것들을 기본 가정이라고 하고, 회계는 발생주의죠. 뭐 기본 가정은 아니지만 어쨌든 발생주의라는 것도 내용은 맞죠. 넘어갑니다. 두 번째, 옳지 않은 걸 찾으래. 옳지 않은 거. 근데 계정에 이름이 없네. 아, 임차료, 임차료고요. 얘는 이자 수익이래. 얘는 임차료고 얘는 이자 수익이래요. 그럼 임차료니까 얘는 비용이죠. 비용이니까 차변이 발생, 대변이 소멸. 아, 80만 원 지급했어. 근데 그 중에 선급 임차료가 있네. 그럼 요건 차기분이란 얘기죠. 차기분, 미경과분이란 얘기죠. 뭔 소리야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은 회계 1급 강의 들으러 오세요. 기다릴게요. 오세요. 그 다음 집합손익으로 가는 건 요건 당기분. 당기분 손익계산서에 기록될 경과분이죠. 당기까지 기간이 지나간 거. 이게 손익계산서에 비용으로 적힐 금액. 그 다음 얘는 이자 수익이었나? 이자 수익이니까 대변이 증가하고 차변이 감소죠. 요게 수입액. 요건 임차료 지급액. 얘는 이자 수입액이 되겠고, 선수네? 그럼 얘랑 같은 거죠. 비용일 때는 선급, 수익일 때는 선수. 얘가 차기분.
차기분 미경과분이죠. 집합손익 요게 당기분. 똑같은 거예요. 비용하고 수익이 달라졌을 뿐이지. 비용과 수익이 이렇게 서로 입장이 하나는 비용 하나는 수익일 뿐이지 내용은 똑같다. 자, 옳지 않은 거 당기분 임차료 80이 아니죠. 지급액이 80이지. 당기분은 요거죠. 50만원 50. 그 다음 차기로 이연되는 임차료가 30이다. 거기 차기로 이연되는 거 30 요거 맞네. 요거 맞네. 틀린 거 찾는 거구나. 그럼 1번. 1번 됐죠. 그 다음 차기로 이연되는 이자 수익 요거 40만원. 당기분 이자 수익 60만원. 끝났죠. 여기 다 써 있었는데 괜히 썼네. <laughs> 자, 차기분, 당기분, 선급, 선수, 미수, 미지급 이런 회계 원리에서 결산 정리상 아주 중요한 거죠. 에이? 넘어가네. 자, 그 다음 넘어가고, 자, 대손. AT 시험에서 매출채권하고 대손충당금. 매출채권은 자산이고 대손충당금은 자산에 대한 차감 항목이죠. 자산은 차변이 증가, 대변이 감소인데 자산의 차감 항목은 대변이 증가, 차변이 감소예요. 자, 25년 5월 달에 대손 처리한 외상매출금 150만원 중 40만원을 회수하였다. 회수 전에 자료가 다음과 같을 때 회수에 따른 회계처리 옳은 것은? 에이? 자, 4, 5월 달에 돈을 받았어요. 그럼 차변에 현금이 들어오겠지 뭐. 당연하죠. 들어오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대변이 뭐냐. 충당금이냐 외상매출금이냐 충당금이냐인데, 잉? 일단 결론은 충당금이죠. 외상매출금 아니죠. 왜? 이미 대손으로 처리했으니까 대변에 외상매출금 없애준 건 작년에 이미 대손 처리했어요. 외상매출금 또 쓰면 안 되는 거지. 문제는 충당금인데 지금 회수한 게 40이잖아요. 그럼 40이지 뭐. 1번. 1번이죠. 1번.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다 쓰는 거죠. 여기다 40만 원. 나중에 어쨌든 분개하면 대변에 대손충당금, 차변에 현금이 됩니다. 됐죠? 이거 어려운 거 아니죠? 자, 전년도에 대손됐던 걸 회수하면 대손충당금이다. 한 페이지 한 문제네 막. 자, 상품재고장 선입선출법과 후입선출법에 의한 4월 말 기말 상품재고액은 얼마냐? 계속기록법이다. 선입이 가장 쉬운 거죠. 선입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간다. 월초 매입 매입. 나란히 묶여있네. 그리고 매출 하나밖에 없어. 자, 선입은 자, 재고가 여기 잔고가 50개였대. 뭐예요 이거? 이게 50개였대. 다시요. 선입부터 하죠. 선입 쉬운 거부터. 선입은 250개가 위에 거부터 팔리는 거죠. 위에서부터 팔려나가는 거죠. 그럼 남는 게 밑에 개가 남을 거 아니에요. 들어온 게 총 몇 개야? 350개. 그럼 350개에서 250개 빼면 100개 남잖아요. 100개. 100개가 기말 재고가 되는 거죠. 근데 100개가 밑에 게 남는 게 선입이잖아요. 위에 거부터 팔리니까 밑에 게 남는 거지. 450원. 그럼 100개에 450원 아니면 100개에 450원이니까 45,000원. 45,000원이니까 답은 1, 2번 중에 하나. 아, 2, 4번 중에 하나. 2, 4번 중에 하나입니다. 그 와중에 1번 찍고 3번 찍고 이런 사람들은 손 들고 서 있어야 돼. 손 들고 서 있어요. 자, 다음에 어이 치사하게 3, 3, 5냐 3, 2, 5냐 이거네. 아이 참말로. 자, 후입은 반대로 후입은 반대로 나중에 들어온 게 먼저 팔리죠. 밑에서부터 팔리는 겁니다. 그럼 남는 게 위에 게 남겠지. 그 위에 거에서 100개를 계산하면 되죠. 위에 거 100개. 그러니까 50개, 50개, 270원. 그러면은 13,500원이고 나머지 50개는 두 번째 거 400원이네. 400원이면 5, 4, 22만원. 그게 335네, 335. 요거네요. 이게 답이 2번. 됐죠? 자, 이거는 그냥 보면 나와야 돼. 선입 후입 정도는 그냥 나와야 돼. 더군다나 지금 우리가 TAT 2급, 세무 2급 수준인데 이걸 그냥 한눈에 딱 풀어야지 이걸 헤매고 있으면 곤란합니다. 5번. 기계장치 동종자산으로 교환. 오, 이거 조금 어렵죠? 교환하여 취득했다. 새로운 기계장치의 취득원가는 얼마냐? 아, 항공이죠, 항공. 여기는 공인이고. 자, 항공이 우리가 분개하는 거죠? 누구요? 거래처와 교환해서 우리가 지금 항공이잖아요. 항공. 항공은 자, T계정으로 표시하자면 이 기계였어요. 기계장치 원가가 400이었고, 그 다음 감가상각 누계가 320. 그럼 장부금액은 80이죠. 장부금액은 80인데, 공정가치는 70이래. 자, 이거 문제 떠나서 그럼 만약에 이걸 팔았다고 치면은 결국은 70만원 받고 팔을 거 아니에요. 10만원 손해겠네. 그죠? 그 다음에 공인은 상대방 회사죠. 상대방 회사하고 나하고는 상관없어. 공정가치가 40이라는 거 이것만 알면 되지. 자, 여러분 이거 교환으로 취득했을 때 취득원가 이거 기억나요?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자, 동장군 이공계 기억납니까? 여기서 보니까 동종자산이야. 같은 것끼리, 기계끼리. 동종자산이면 제공한 자산의 장부금액을 취득원가로 한다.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제공한 자산의 장부금액. 제공한 자산의 장부금액 80만 원이 취득원가가 됩니다. 80만 원이 취득원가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나머지 자료가 없는데 없으니까 그냥 그걸로 끝나요. 끝나는데 가만히 보면 아니 내가 주는 건 공정가 70이고 받는 건 40이잖아요. 그럼 그냥 맞대면 뭐 어쨌든 1대1로 그냥 바꾸지는 않겠죠. 아니 내가 주는 게 더 비싼데? 그럼 30만 원 돈을 받고 교환하겠지. 그죠? 근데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없으니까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데 중요한 건 자, 일단 동종자산. 아까 제가 동장군 그랬잖아요. 동종자산일 경우에는 제공한 자산의 장부금액이 취득원가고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 현금 있으면 현금 수수액을 반영해 줘야 돼요. 그 다음 이종자산. 서로 다른 이종자산 간의 교환일 때는 제공자산의 공정가액을 기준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현금 있으면 쓰고요. 어쨌든 자, 동종자산은 제공한 자산의 장부가, 이종자산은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 이공계, 동장군 뭐 이런 얘기 했었었어요. 뭔지 모르는 사람은 제 이론 강의실로 오세요. 어쨌든 이래서 답은 나왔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현금을 주고받았다. 분개로 표시하면 이제 대변의 기계, 구기계, 400이지 이게 400. 400이 없어지고 또 감가누계도 없어져야죠. 없어지고 320. 그리고 만약에 새로 이건 구기계고 이제 이건 신기계가 되겠죠. 신기계 장치의 취득원가가 얼마냐 물어봤으면 여기 80이 되는 거죠. 뭐. 그죠? 80이 되면 대차합계가 맞죠? 처분 손익이 안 생겨요. 안 생겨요. 근데 엄밀하게는 또 이것도 있지. 아까 현금을 아니 1대1로 바꾸기가 그렇잖아요. 내가 주는 건 70인데 받는 건 40이니까. 그럼 30만 원을 현금 받았다. 그럼 차변에 현금이 있으면 차변에 현금을 만약에 30만 원 받았다고 치면 그러면은 저 장부 금액은 50이 원가로 50이 되는 거죠. 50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일단 그걸 떠나서 일단 이 문제는 이 문제대로 해결하고 넘어갑시다. 그 다음 6번. 자, 기계장 또 기계야? 기계인데 손익계산서에 반영되는 감가상각비를 물어봤어요. 1월 달에 25년 1월 달에 취득했고 내용연수 5년에 잔존가치 빵 정액법 thank you 정액법. 그럼 n분의 1만 하면 되네. 5분의 1. 5분의 1이죠. 근데 이게 있구나. 어쩐지. 요게 있네. 7월 1일 날 기계장치에 대해서 630만 원의 자본적 지출이 발생했대요. 자본적 지출은 자산의 원가에 산입하는 거죠. 자산의 원가, 자산 처리하라. 결론 얘는 감가상각이 너무 쉬워. 얘는 그냥 어쨌든 뭐 그냥 계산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문제는 이거 7월 달에 반년 이 자본적 지출이 있었기 때문에 감가상각이 다르죠. 이것만 있었으면 그냥 5, 6, 30, 600만 원 쓰면 끝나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요 중간에 자본적 지출이 있었기 때문에 그럼 1월부터 6월까지는 원가 장부 금액이 3천. 그러니까 1월부터 12월이라고 여기 12월 30일이라고 치면 그럼 1월 1일부터는 3천만 원이 장부 금액이지만 7월 1일자로 장부 금액이 630만 원이 추가돼서 3,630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럼 감가상각비가 이때하고 이때가 다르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특히 AT 시험 이렇게 좀 특이하게 하는 것도 있어요. 이게 좀 특이하게 합니다. 그럼 1월부터 6월까지는 아까 1년치가 600이었는데 반년치니까 12분의 6 해서 300이 되는 거죠. 300. 그리고 이제 7월부터 12월은 이걸 잘해야 돼요. 원래는 3000이었어. 근데 이제 6개월 동안 상각했으니까 상각한 만큼 빼야죠. 빼야죠. 그리고 이번에 또 630만 원 늘었죠. 그럼 상각 대상액은 3000에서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3330만 원이죠. 3330만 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건 원래는 여기서는 5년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5년이 아니잖아요. 이제 6개월이 경과됐거든. 4년하고도 6개월이죠. 4년 6개월. 그럼 그 계산하기 좀 애매하죠. 4년 6개월, 4.5년분의 1년. 이렇게 해도 돼. 4년 6개월이니까 4.5분의 1. 이래도 되긴 되겠죠. 그러면 이건 48에 32, 이것도 안 되네. 계산이 잠깐요. 33300, 에? 나누기 4.5는 7400. 7400인데 1년치 하면 안 되는구나. 참 0.5, 0. 반년치 해야지. 반년치. 반년치 해야지. 아, 이게 그럼 370만 원 맞네. 됐죠? 반년치 해야지. 1년 4.5년 이래도 돼요. 4.5 4년 반이니까 4년 6 1년이 1년의 반이 0.5년이니까 아니 6개월이니까 4.6 아니요? 아, 그러면 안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월로 돼 있죠. 월로 돼 있죠. 4년 하면은 48개월이잖아요. 1년 12달이니까 1년 12달. 그럼 플러스 6개월 이렇게 되면은 이게 48개월하고 6개월이니까 54개월이 된 거예요. 54개월분의 6개월 이래도 되고 4.5분의 0.5년. 아까 제가 1로 했는데 1년치가 아니라 반년치 해야 되죠. 0.1 해도 됩니다. 됐죠? 370. 그래서 300만 원하고 370에서 670. 재밌죠? 신기하죠? 그러니까 AT에서는 이런 게 간혹 나와요. 이게 헷갈리게. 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거 1년치 하는 거 아무것도 아닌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중간에 이게 있었다. 그래서 장부 금액이 달라진다. 원가가 달라져요. 그래서 6개월 동안 상각한 금액을 또 빼줘야 돼. 이미 상각된 만큼 빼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이 안 해본 사람은 이거 되게 어려운 겁니다. 어쨌거나 이거 신기한 거, 이거 틀린 사람은 꽤 많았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문제를 그래도 이런 비슷한 문제를 풀어봤다면 상관없는데 처음 풀어봤다 그러면 이거 당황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때부터 손 떨려 막 이러면서 실기할 때 아무 생각도 안 나. 그럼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론을 먼저 풀면 아니 되옵니다. 자, 또 세법 갑니다. 부가세 환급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틀린 걸 찾으래요. 일반 환급은 확정신고기한 경과, 즉 25일, 다음 달 25일이잖아요. 그 경과 후에 30일 내 환급이 일반 환급이고, 조기 환급은 영세율 등 조기 환급은 25일이 아니라 15일이에요. 옳지 않은 거 4번이네. 그럼 답 나왔고, 이때 조기 환급 대상은 영세율 적용, 영세율이 적용되는 경우거나 사업 설비를 증축, 신설할 때, 요럴 때 조기 환급, 조기 영세율 적용되고 수출 같은 거 또는 설비 투자 요런 거 할 때는 조기 환급 가능한데 15일입니다. 됐죠? 자, 이거 많이 어려운 건 아니고, 이건 또 뭐냐? 아, 이것도 AT에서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 아, 공제. 자, 일반과세자고 부가세 매출세액에서 공제받을 수 있는 또는 어느 때는 없는, 공제받을 수 없는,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문제를 공제받을 수 있는 걸 물어봤는데, 있는 걸 물어보든 없는 걸 물어보든 없는 게 뭐뭐 있나 알아야 되잖아요. 어쨌든 사비 면접토 기억나지요? 사비 면접토, 사비로 면접 보러 가다 토할 뻔, 뭐 이거 사비 면접토 이렇게 있었죠. 자, 매입세 공제받을 수 있는 거, 어쨌든 없는 걸 쳐내야 되겠죠. 자, 저 세금 계산서는 다 받았고 뭐 절차는 이상 없다. 자, 어쨌든 원재료 운반하는 트럭에 대한 수선비.
트럭에 대한 건 당연히 공제받을 수 있겠지요. 그 다음에 승용차는 더군다나 2000cc야. 1000cc 초과되는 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거래처 얘기니까 접대 관련 안 되겠죠. 공장용 토지, 토지 관련 자본적 지출, 토지 관련 자본적 지출도 안 되겠지요. 그럼 되는 건 요거밖에 없는데, 공급가. 그럼 여기서 세액은 여기에 10%니까 195만 원이겠지 뭐. 그 답이죠? 끝났죠. 됐죠? 어려운 거 아니고. 그 다음 소득세 갑니다. 소득세 사업소득의 수입 시기, 수익으로 인식하는 시점, 회계상 매출 수익 인식하고 비슷하죠? 회계상 매출 수익의 인식하고 비슷한 거예요. 맞는 걸 찾으랍니다. 상품 등의 시용 판매는 구매자에게 상품을 인도한 날 아니지요. 시용이니까 일단 써보시라고 주는 거잖아요. 팔린 게 아니지요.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구매자가 의사표시한 날, 사겠다 한 날이죠. 상품 등의 위탁 판매는 수탁자가 그 위탁품을 판매한 날, 맞죠. 답이죠. 답이지요. 인적 용역 제공은 대가를 실제로 받은 날이 아니고 받기로 한 날 또는 용역 제공한 날 중 빠른 날. 그 다음에 자산의 임대소득은 계약에 의해서 지급일이 정해져 있다면 그 정해진 날이에요. 정해진 날. 정해진, 이게 없으면 받은 날이겠죠. 자, 넘어가고 마지막 문제. 종합소득 과세표준. 종합소득이니까 2배 4근 연기. 그죠? 2배 4근 연기. 여기는 여기 없네. 저기에서 퇴직소득이라든가 양도소득은 안 들어가죠. 이건 안 들어갑니다. 종합소득에는 2배 4근 연기니까 이거는 안 들어가요. 여기는 없네. 과세표준을 물어봤죠? 과세표준 총수익금액에서 비과세 빼고 분리과세 빼고 그 다음에 소득공제 빼고. 그죠? 거기에 과세표준, 거기다 세율 곱하면 세액이 나오고 거기서 세액공제를 빼면 납부할 세액이 나오겠죠. 제가 중국말 한 거 아니죠? 독일어 한 거 아니죠? 알고 계시죠? 네, 넘어가요. 비영업대금의 이익, 이자 수익인가? 자, 그럼 원천징수가 안 됐대. 그럼 이것도 당연히 과세표준에 포함. 내국법인, 우리나라 법인으로부터 받은 잉여금에 대한 배당. 원천징수 됐다네? 원천징수 됐대요. 원천징수 됐대. 그럼 이거는 여기서 들어갈 필요 없죠. 여기 그리고 이자소득이 원래 또 2천만 원까지 분리과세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 배당, 이자와 배당 합쳐서 2천만 원 이하는 저기 분리과세 가능하잖아요. 더군다나 이거는 원천징수 되었대. 그럼 이건 조건부 종합과세 여기서는 안 들어간다. 근로소득금액, 소득금액 당연히 2배 4근 연기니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이거 소득이 아니라 소득공제네. 소득공제는 빼야 되겠지. 공제받는 거니까. 그럼 이거 3,500에서 800을 빼면 얼마야? 2,700인가? 2,700 요거죠. 2번. 이렇게 됐네요.
이런 것도 이런 문제를 안 풀어보면 좀 어렵지만 그래도 요 최근에 나온 것 치고는 그렇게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 시험 보신 분들은 뭐 이미 확인하셨겠지만 다음 시험 준비하는 분들은 이 정도 문제는 뭐 예의상 아까 좀 어려운 것도 있었죠. 감가상각 같은 거 안 해본 사람 어려워요. 그 예의상 한두 개는 10개 중에 한두 개도 큰데 이제 예의상 한두 개 정도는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도 나머지는 확실하게 알고 있다, 풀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정도까지 실력을 높여 놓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이론 강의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어디선가 또 봬요. 예, 수고하셨습니다.